안녕하십니까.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입니다. 아, 그동안 저 작년 총회죠. 백구 회 총회 때 에, 우리 총신 문제를 가지고 아, 그 총신 측의 그 재단이사, 재단이사를 구성하는데 아, 그동안 이제 좀 약간의 갈등이 있었습니다만은 아, 총회 측에서 어, 여덟 명, 그 총신 측에서 일곱 명, 이렇게 해서 십오 명의 재단이사를 구성하기로 합의했고요. 이번에 그 구성하는 과정에서 총신 평, 어, 평의회가 상당히 많은 브레이크를 걸어서 다섯 번, 여섯 번씩 어, 조직이 밀려나고 그랬고, 또 이번에 그, 어, 개방이사 추천위원회도 어, 총회에서 운영한 사람, 저 임명한 사람들을 인정할 수 없다. 또 총회가 추천한 인사들을 에, 우리가 받을 수가 없다. 뭐 이렇게 해서 상당히 곤욕을 치렀는데, 이번에 어, 총신 에, 추천위원장이었던 그 강재신 목사가 어, 양보하고, 또 에, 추천위였던 에, 이철희 목사, 이철우 목사가 어, 개인 사정으로 사표를 내고, 그래서 이제 최광년 목사, 또 예동열 목사, 김명호 장로, 어, 총회 측이죠. 그리고 총신 측에서 유, 김, 에, 관선 목사, 유명열 목사, 이렇게 다섯 분이 모셔서 지난 삼십일 일 완전히 타결을 했습니다. 그래서 총신 측에서도 추천하고 총회 측에서도 이제 개방이사까지 합쳐서 전체 인원들을 다 배수 추천해서 이번 이월 십삼 일 총신에서 법인이사들이 모여서 이들 배수 공천이 됐으니까 이제 나머지 정신이사들을 확정하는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. 그동안 참 힘들었습니다. 음, 서로들 밀고 땡기고 뭐 하면서 했는데, 에, 그러나 우리 최광년 목사의 그 아주 참 유능한 그 대화라든가 협상력을 통해서 아주 큰 작품을 만들었다 생각하고, 앞으로는 총회와 총신이 갈등을 빚지 않는 정말 건강한 총회를 만들어가는데 최선을 다해 주시고 우리 총신의 발전에 크게 기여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 간절합니다. 예. 이월 십삼 일 기대해 보겠습니다. 아, 지금까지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